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태복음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목장 성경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분이 그 이루어지는 장소는 그 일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요단강 건너편 유대 지방으로 가셨다라고 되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갈릴리 지방에서 요단강 동편으로 가셨습니다. 이 지역은 주로 유대 사람들이 사는 지역이고요. 그 헤롯 대왕의 아들 중에 헤롯 안티파스가 다스리던 곳입니다. 아마 이곳에서도 예수님의 어떤 사역, 특별히 그 치유 사역에 대한 소문이 많이 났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이 절에 많은 무리가 예수를 따라왔다라고 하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고쳐주시는 그런 부분이 언급이 됩니다. 그러면서 이제 삼 절에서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묻는데 그것이 이혼에 대한 내용입니다. 사실 오늘 나오는 내용, 특별히 그 십구 장 구 절의 내용이 바로 그 결혼과 이혼에 대한 아주 중요한 원칙으로 받아들여지는 부분입니다. 이 이혼의 문제는 그 당시 랍비들 사이에서 많이 의논이 되었고 논란이 되었던 부분입니다. 그 중에 특별히 논란이 되었던 것은 바로 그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 나오는 내용에 관한 해석 때문입니다. 이 부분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면 좋은데요. 목장 공부, 성경 공부하시다가 이십사 장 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. 남녀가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남편이 아내에게서 수치스러운 일을 발견하여 아내와 같이 살 마음이 없을 때에는 아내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고 그 여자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수 있습니다. 라는 그 부분입니다. 그리고 사실 이 이혼과 결혼에 대한 부분은 예수님께서도 그 산상수훈에서 그 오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서 말씀을 하셨던 부분이고요. 이수관 목사님께서 이 부분 설교를 하지 않으셨어요. 이 두 구절에 대해서. 그러니까 이 마태복음 십구 장에 가서 자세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때 가서 설명하시겠다고 하시면서 넘긴 부분입니다.
그런데 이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가장 논란이 되는 부분이 뭐냐 하니까 아내에게서 수치스러운 일을 발견하여라는 그 부분에서 이 수치스러운 일에 대, 일을 어떻게 규정할까라는 부분입니다. 그 해석하는 사람에 따라서 이것을 아주 엄격하게 그 conservative하게 규정할 수도 있고요. 이 부분을 아주 liberal하게 느슨하게 규정할 수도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아주 엄격하게 규정하는 그 당시 율법학자들은 이 수치스러운 일을 그 성적인 부정행위에다가 국한했습니다. 근데 아주 느슨하게 율-, 규정한 율법학자들은 이 부분을 심지어 아내가 금식하든지 하다가 접시를 깨뜨렸다. 그것도 수치스러운 일로 규정을 해버리고 이혼 증서를 써줄 수 있는 그러한 경우로 삼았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이십사 장 일 절을 해석하는 그 범위가 너무 광범위했고요. 그러다 보니까 논란이 많이 되었었죠. 그래서 보시면은 그 바리새파 사람들이 질문을 할 때 무엇이든지 이유만 있으면이라고 질문을 합니다. 그만큼 사람들 사이에서 논란이 많았다라는 것을 좀 엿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이 바리새파 사람들은 율법상의 규정을 지금 질문하고 있습니다. 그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을 어떻게 해석합니까? 라는 것이 이 사람들의 그 뒤에 뒷면에 담겨 있는 질문의 의도입니다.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을 바로 대답하지 않으시고 사 절에서 대답하시는 것은 사실은 그 창세기 이십, 그 이 장 이십사 절에 나오는 그 말씀을 가지고 지금 답을 하시는 겁니다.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한 몸을 이루는 것이다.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목적이 그리고 그 결혼을, 결혼 제도라는 것을 만드신 목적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. 그러니까 두 이 질문하는 사람의 의도와 대답하시는 분의 방향이 지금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육 절 뒤에 가시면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다 보니까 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결혼 증서를 써주고 이혼해도 된다고 한, 어, 모세의 율법에 어긋나는 것처럼 지금 들리는 거죠.
그러다 보니까 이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얼핏 생각은, 아, 드디어 예수님이 지금 우리 시험에 걸렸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. 그러면서 다시 이제 질문을 이어가는 겁니다. 그 칠 절에 보시면, 그러면 어찌해서 모세는 이혼증서를 써주고 아내를 버리라고 명령하였습니까? 라고 그렇게 지금 질문을 이어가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너네가 지금 잘못 이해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. 모세가 그 이혼 증서를 써준 까닭이 무엇이냐? 다시 말해서 그 이혼 증서를 만든 목적은 너네들이 아무런 이유를 달아서 아내를 내쫓는 것을 방지하고자 하는 것이다. 그 당시의 여자들이 아주 약한 계층이었고 특별히 이혼당한 여자들은 의지할 곳이 없는 그런 사람이 된, 되는 것을 염두에 둔 모세가 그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이혼증서다. 그래서 만일 이 여자가 이혼을 당하더라도 그 이혼증서에 이혼 사유를 적고 함으로써 그 여자들로 하여금 다음에 다시 재혼할 수 있는 그런 근거를 마련해 준 것이다 라는 그런 뜻으로 이야기한 것이고요. 또 다른 면에서는 실제로 음행이 있었을 경우에는 결혼을 보호할 목적으로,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것이기 때문에 결혼은 거룩한 것입니다. 그리고 그 거룩한 결혼 생활이 음행으로 인해서 더럽혀지는 것을 방지할 목적으로 이혼증서를 써주었다라는 그런 차원에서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. 근데 여기에서 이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규정하신 것이라고 이야, 이야기하는 구절이 바로 구 절입니다. 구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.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. 음행한 까닭이 아닌데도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에게 장가드는 사람은 누구나 간음하는 것이다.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이혼의 사유를 음행이라는 저 구절에 나오는 단어로 딱 규정을 해버리고 계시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음행한 그 이외에는 이혼이 적법하게, 율법적으로 적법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딱 못 박아버리시는 규정이 지금 십구 장 구 절입니다. 그런데 저 음행이라고 번역되어진 저 단어가 헬라말로 포네이아라는 단어입니다. 근데 이 포네이아라는 단어는 불륜 포함하는 약간은 광범위한 그 단어입니다. 그래서 불륜 플러스 성적으로 불, 어, 부정한 행위, 어, 지금으로 치면 뭐 동성애도 될 수 있고요. 포르노에 빠지는 그 경우도 될 수 있는, 그러니까 반드시 성적인 불륜 플러스, 어, 약간 더 다른 행위들까지도 포함할 수 있는 단어가 저 포네이아라는 단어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해석하면 예수님은, 어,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을 아무렇게나 결혼하는 것을 방지하면서도 결혼 생활이 거룩함이 유지되는 그러한 쪽으로 딱 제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구 장, 아, 후반부로 가시면은 어떻게 되냐 하니까, 음행한 까닭이 아닌데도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에게 장가드는 사람은 간음한다라는 말씀을 하시잖아요. 이것은 무슨 말이냐 하면 음행이 아닌데도 이혼을 하게 되면 그 이혼이 성립하지 않는, 않는다라는 말씀이고요. 그렇게 해서 또 재혼을 하면 처음에 했던 이혼이 부정한, 이루어지지 적법한 이혼이 아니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재혼도 적법하지 않은 것이 되고, 적법한 재혼, 적법하지 않은 재혼 하에서 하게 되는 모든 재혼과 관련된 행위는 불륜이고 간음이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자들 사이에서 이 좀 말이 나오게 되는 거죠. 지금 십 절에서 제자들이 하는 말은 자세히 뜯어보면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. 예수님의 말씀하신 취지는 이혼을 하지 말라는 그러한 쪽, 그러니까 이혼을 되도록이면 못하는 쪽으로 말씀하셨다면 이 제자들은 어떻게 받아들이냐 하니까 이혼이, 어, 웬만하면 허락되지 않는 상황 하에서 힘들게 결혼 생활을 어떻게 유지하는 것이 가능하냐, 그러면서 거기에 대한 불만 비슷하게, 어, 그런, 그렇게 결혼 생활을 할 거면 차라리 결혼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. 독신으로 사는 게 더 낫겠다라는 그런 쪽으로 이제 예수님께 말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 독신에 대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. 그러시면서 독신이 가능한 경우가 세 가지를 이야기하시는데, 첫 번째는 태어나면서부터 이렇게 physically 고자로 태어난 사람. 두 번째는 아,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 환관들처럼 의도적으로 그 거세를 당해가지고 고자가 된 사람. 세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 자, 자진해서 독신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경우에 이제 독신이 가능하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. 따라서 침례 요한 같은 사람 또는 예수님 같은 경우도 이 세 번째로 하늘나라의 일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자시, 자진해서 고자가 된 그러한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보시면은 그 고린도전서 칠 장에서도 사도 바울이 그 독신의 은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가지고 이혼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어 보았습니다.